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토핫키의 매크로 사용법 중 모니터링 시스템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특정 오토코더라는 폴더 안에 어떠한 파일이 이제 변경이 됐을 때 그 변경이 되었다는 것 자체에 그냥 폴더에 변경이 됐다는 알람만, 메시지만, 그냥 메시지 박스만 떴잖아요. 우리가 이번에는 이 메시지 박스에서 메시지 박스 안에 어떤 파일이 변경이 되었는지, file name이 변경이 되었는지 has been changed, 즉 변경이 된 내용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같이 구현을 해줘야지 우리가 실제로 어, 모니터링 시스템, 즉 우리가 조금 더 써먹을 만한 모니터링 시스템을 좀 확인이 가, 좀 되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어, 코드를 수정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시간에 여, 연속으로 좀 어, 이어서 설명을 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사용 문법은 어, 그래서 조금 더 좀 자세하게 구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많아졌습니다. 어, 루프를 쓰는, 쓰게 되었고요. 이 루프는 우리가 특정 이제 폴더 안에 있는 이제 모든 파일들을 하나하나 다 뒤지려고 이제 루프를 쓸 거고요. 즉 이거는 우리가 파이썬으로 따지면 이제 뭐 for문도 될 수 있고 뭐 이제 while문도 될 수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사실 while이 while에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메시지 박스는 특정 우리가 메시지 박스가 딱 이렇게 뜨는 걸로 우리가 사용자가 실제 noti를 받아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메시지 박스고요. 변수 처리는 뭐 오토핫키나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가장 기본이죠. 변수를 처리를 해줘야지 해당 변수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받아오기 위해서 변수를 처리하는 거고요. 자, 이 persistent 자체는 우리가 어떠한 이제 매 일 초마다 어떠한 함수 라벨을 실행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실행을 한다는 목적으로 persistent를 쓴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for문은 우리가 실제로 for문 자체에서 우리가 이제 dictionary, 어, 파이썬에서도 dictionary를 쓰는데요. 이제 dictionary는 키와 키와 value 값으로 나뉘거든요. 키와 value 값. 이 키와 value 값 자체를 우리가 가져올 때 우리가 for문으로 같이 가져오는 걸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파이썬이랑 좀 유사하게 쓰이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은요, 참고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제 코드를 이제 이어서 보여드릴 건데요. 코드로 일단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상당히 좀 짧게 그리고 빠르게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오시는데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편하게 제가 시간 괜찮을 때 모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제 실행을 하도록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site for 어 이제 site for autohotkey를 쓸 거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지난 시간에 이렇게 제가 코드를 구현을 했었습니다. 사실상 폴더의 변경사항이 있다는 것만 제가 표현을 어, 하였고요. 그래서 이 폴더에 어떤 파일이 뭐가 변경되었는지 확인을 할 수 없었던 단점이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개선을 하는 게 이번 시간의 목적이고요. 실제로 그러면 어떻게 개선이 될지, 그리고 코드를 통해서 한번 어떻게 구현이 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과 똑같이 이제 우리가 persistent를 그대로 쓸 건데 이 persistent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내용 자체는 그닥 별 내용은 아닌데요. 자, 코드 자체를 지속적으로 이제 실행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persistent를 쓴다고 했습니다. 스크립트가 종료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실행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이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folder to watch라고 해가지고 오토코더라는 이제 폴더 안에 모니터링한 폴더 경로를 이제 음, 이게 안 되죠. 자, 모니터링한 폴더 경로를 우리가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폴더 경로를 folder to watch라는 변수에 집어넣는 게 목적이고요. set timer는 우리가 이제 체크 밑에서 볼 건데요. check for changes라는 check for changes라는 우리가 밑에서 labeling, 즉 변경 파일의 변경 탐지하는 것 자체를 우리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기 위해서 set timer를 가지고 일 초간 이거를 계속해서 바라볼 수 있게끔 우리가 목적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즉 매 일 초마다 check for changes 라벨에 대한 정의된 함수를 계속 지속적으로 실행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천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는 이제 일 초를 실행을 일 초마다 라벨을 실행하게끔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글로벌로 줄 건데요. 이제 보통 글로벌은 전역 변수로 많이 쓰입니다. 이게 우리가 글로벌이라는 걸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hash table을 우리가 파일의 마지막 수정 시간을 저장한 hash table을 전역 변수로 선언할 때 제가 이제 글로벌로 지금 쓰는 거고, 글로벌은 사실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전역 변수 선언을 할 때 많이 쓰이고 있는 이제 핵심 키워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file times라는 걸로 해가지고 여기에 hash table로 이제 집어넣기 위해서 이 값에 이제 키와 value dictionary 값으로 선언을 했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check for changes 이거 자체를 복사해서 붙여넣고 이 함수를 그대로 실행을 하기 위해서 우리, 저희가 할 거는 뭐냐면 루프를 해서 이 루프에서 안에 files 해서 이 files 모든 값들을 가져올 건데요. 폴더 모든 파일들을 순회할 건데 그 목적지는 우리가 folder to watch, 즉 이 변수 안에 있는 모든 파일들을 가져오는 게 목적입니다. 즉 모든 파일을 가져오기 위해서 astel astel을 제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에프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냥 이, 이 안에서의 이제 파일, 파일 자체를 그대로 가져 모든 모든 파일을 가져오는 걸 목적으로 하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줘야 되는 거는 이제 this file이라고, 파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변수를 하나 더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안에는 a loop 해가지고 파일이 이제 루프 안에서의 파일이 도는 거 있죠. 도는 것 중에 밑으로 쭉 내리면 a loop a underbar loop file 좀 많습니다. 파일 파일 뭐가 있나? loop file full path, 즉 어, 절대 경로, 이, 이 C 드라이브 오토코더 안에 테스트라는 폴더가 파일이 있다면 테스트라는 C 오토코더 테스트의 절대 경로 값이 받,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전체 파일의 경로를 this 파일의 변수 처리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file get time을 아까와 뭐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이제 해당 파일의 get time을 가져올 건데 file time은 이제 이제 제 변수를 그냥 새롭게 가져오는 정보들을 이제 넣을 건데 이 file time은 이 안에서 이제 정보를 하나씩 가져오는 거 안에서 지정, 지정이 되는 부분이고 어, this file 자체를 우리가 이, 이거를 이 변수, 변수를 넣을 겁니다. 그리고 파일의 마지막 수정 시간이 이제 m을 해서 밀리, 밀리, 밀리 단위로 제가 지난 시간에도 가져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file time은 뭐 이런 식으로 가져올 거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이제 if문으로 파일이 새로 생성되었거나 수정되었을 경우를 잡아낼 거거든요. 자, 여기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해줄 게 뭐냐면 처음으로는 hash table 자체, 즉 이제 우리가 어떠한 어, 파일에 이제 이 데이터에 이제 정말 이게 진, 진짜로 이 데이터가 진짜가 맞다라는 걸 보통 hash 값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 이 hash 값을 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이 hash 값을 어, hash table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변수 처리를 하면서 하나의 이제 배열 단위로 이제 묶었어요. 이 배열 단위로 묶은 이 hash table 자체를 어, 우리가 hash table에 현재 파일 이름이 키로 존재하는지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이걸 확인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file times라고 해서 어, 위에서 이제 지정해 놓은 거 있죠. 이 file times 안에 우리가 has key라고 해서 그 안에 이제 어, this file, this file 이제 우리가 파일 값을 가져오기 위한 이 this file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값을 넣어서 자, 이게 뭐냐면 어, 현재, 현재 hash table에 현재 파일 현재 파일 이름이 키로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까지는 우선 뭐 일단은 옳다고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옳다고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and로 묶어가지고 and로 묶어서 어떤 걸 가져올 거냐면요.
어, file time이 즉 file time, file time이죠. File time. 자, 이 file time이 하나씩 하나씩 가져오는 file time이 이제 어, file times, 즉 이 이 hash table의 그 값 안에 이제 그 해당 값의 this file, 파일 자체에 해당 파일이과 일치하지 않는지, 즉 파일의 마지막 수정 시간이 현재 hash table에 저장된 시간과 다르다면, 그러니까 일치하지 않는다면, 즉 이 부분은 파일이 변경되었다는 걸로 의미를 할 수 있거든요. 파일이 이제 일치하지 않는다는 건 파일의 어느 한쪽은 변경된 거고 그 변경되었다는 의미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파일이 변경되었던지 또는 음, 또는 우리가 not file, 좀 복잡하죠. 자, 조금 조금 줄여가지고 여기서 not file 우리가 times 해가지고 그 file times hash table 값에 file times의 hash key hash key가 이제 그죠? hash key에 this file 해가지고 조금 줄이겠습니다. 어, 자, 조금 줄일게요. 좀 작게 보일 수 있는데, 자, 조금 줄이면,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이번에는 hash table에 현재 파일 이름 키가 없으면, 즉 보세요. 또는 없다면 현재 파일 hash table에 현재 파일 이름 키가 없으면, 즉 새로운 파일 이름이 생성되었다는 조건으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바로 파일이 변경되었다는 것, 즉 새로 생성되거나 변경되었을 때는 우리가 여기서 해줘야 되는 건 메시지 박스로 뭘 해줘야 돼요? 사십팔 번에 이제 아이콘, 정보 아이콘을 가져오는 거고 변경 탐지에서 제목으로는 변경된 파일 파일명은 어떤 걸 쓸 거예요? This file, 즉 절대 경로의 파일을 그대로 this file을 가져올 거고요. 이제 퍼센트가 우리가 어떠한 정보를 실제로 어, 변수된 값을 처리할 때 양쪽 퍼센트를 넣는다고 했습니다. 이건 마이크로소프트 Power Automate 데스크탑에서 동일하게 쓰이는 부분 뭐 참고 부탁드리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file times를 기존의 file times를 이제 업데이트를 줘, 쳐줘야 돼요. 이제 현재 this file, 실제 현재 파일 자체를 this file을 넣어서 이거를 다시 file time, 즉 file time, 즉 이 해당 실제 실제 메시지 박스 이제 파일 파일 시간 자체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파일 시간이 이제 변경된 값이 있다면 그 hash, hash table의 현재 파일 이름 키로 현재 파일의 마지막 수정 시간을 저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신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수 있게끔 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파일의 이제 변화 처리를 우리가 했다면 삭제 여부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삭제 여부는 이제 for file 해서 time in file times에서 hash table에 우리가 갖고 있는 file times 자체를 그대로 한번 가져오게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for문으로 그대로 넣, 넣고요. 자, 여기는 우리가 hash table file times를 반복하며 각 파일 이름과 마지막 수정 시간을 변수에 할당하는 겁니다. 파일 이름과 마지막 수정 시간을 변수에 할당하는 부분이고요. 뭐 타임으로 저는 지정을 했습니다. if 해서 file exist에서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떤 거? 파일이, 즉 해시 테이블에 있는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 이 파일이죠, 파일. 그 다음에 우리는 메시지 박스를 다시 불러올 건데요. 이 메시지 박스 안에는 사십팔에서 변경 감지해서 기존 파일명 하고 파일 해서, 자, 변경된 파일명은 이제 to be로 변경된 파일명은 나오는 거고, 자, 기존 파일명은 변경되기 이전의 파일명을 가져오는 겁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턴 값까지 사해주고 이제 설명 끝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코드가 끝난 건데요. 자, 여기서 조금 한 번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밑으로 좀 내려가지고, 자, 음, 우선 여기는 파일이 변경된 여부를 체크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해스케 이제 파일 뭐 파일이 새롭게 생성되거나 원래 없었을 경우에는 이제 파일이 새로 생겼 생겼 걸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간, 기존에 갖고 있는 파일의 마지막 이제 데이터의 데, 타임 시간이 이제 다를 때, 즉 파일이 변경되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파일이 변경되었거나 아니면 이게 신규로 파일이 없을 때, 이때 우리가 어 뭔가 이제 파일이 변경되었다는 탐지를 우리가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뭐 여기까지 뭐 오신데 특히 어려움이 없지 않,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어 뭐 이거 이거겠네요. 여기 지금 이제 괄호가 하나 여기랑 이어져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지금 이어져야 되는데, 네, 그리고 누락된 거 없죠? 뭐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인가 제가 좀 누락시킨 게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해시 값이 이, 있으며 여기서 이제 파일의 file time이 다를 때 또는 뭐 이제 해시 값이 없을 때 그때는 이제 새롭게 생성이 됐다는 걸로 보여서 변경 탐지해서 변경 파일명을 한 거고 어, 파일을 변경하자마자 file time과 이제 file time 자체를 이제 우리가 해시 테이블, 우리가 보관하고 있는 테이블에 새롭게 업데이트를 치니까 이제 업데이트된 시간이 이제 바뀌면서 file exist, 즉 파일에 이제 내용이 없다는 걸 존재하지 않을 때 변경이 감지되고 기존 파일명이 나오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file times는 뭐 이 그 이전의 값의 데이터를 그냥 가지고 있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까지 뭐 가지고 오는데 뭔가 어려움이 없지 어, 있었을까 뭐 들기도 하고요. file time은 뭐 시간으로 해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원리는 이거거든요. 변경을 하면 변경을 하고 변경을 한 이후에 기존 파일명도 여기에 변경이 없어지니까 변경해서 기존 파일명을 여기다가 정보를 입력 이제 출력을 하는 것까지 하는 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이제 코드를 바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코드를 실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저장을 하고요. 컨트롤 S. 어, 폴더 모니터링에서 어, 디테일, 디테일로 제목을 조금 바꿔서 에이에이치케이에서 제가 어, 이 어, 이제 오토핫키에 이제 확장자 에이에이치케이를 눌러서 저장을 누르고요. 음, 폴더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나왔지만 사실 뭐 그렇게 뭐 문제 되지 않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자, 지금 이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거 포함돼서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한번 새로 만들게 해가지고 텍스트, 텍스트 문서를 하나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폴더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당연히 변경사항이 있죠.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제목을 바꿔보겠습니다. 제목을 바꾸면 폴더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아, 아 이전 게 지금 돌아가고 있네요. 이전 게 돌아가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잠깐 제가 삭제를 하고 제가 이전 거를 그대로 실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세요. 폴더 모니터링에서 이전 지금 어, 오토핫키의 매크로가 지금 돌고 있잖아요. 이거 exit 누르고 다시 에프파이브 눌러서 이제 좀 달라졌죠. 달라졌죠. 자, 이건 그냥 다 OK 누르면 이제 처음으로 셋업을 그냥 한 거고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새로 만들기해서 텍스트 문서에 들어가면 자, 변경된 파일명, 새 텍스트 문서, 지금 전체 경로가 나왔죠. 여기서 OK 눌렀습니다. 제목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텍스트로 바꾸면 변경된 파일명은 텍스트로 바뀌었고요. 기존 파일명은 지금 새 텍스트 문서에서 지금 텍스트로 바꾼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뭐 지금도 두 번, 두 번, 두 번 체크가 되는데, 음, 뭔가 좀 오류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잠시만요. 닫고 음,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리턴 값을 잘 줬고 그 다음에 어, 이 값을 넣어줬고 if문에 넣어줘서 루프에 값 자체는 그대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파일 타입에 넣어줬고 어, 특이한 부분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고, 자, 여기서 마우스 클릭해서 텍스트 문서를 만들면 이렇게 됐고요. 테스트로 바꾸면 테스트명이 바뀌고 기존 파일명이 넣었습니다. 어, 이게 계속 지금 실행이 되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어디서 지금 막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실행 코드가 계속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한번 보면은 글로벌로 지금 잘 들어갔고요. Check for change에서 loop files 해서 folder to watch로 그냥 잘 들어갔습니다. 그 F로 했고 this file에서 여기서 a loop file full path에서 file get time 뭐 file time 뭐 this file에서 잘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음, if file times에서 has key this, 아, 뭔가 좀 여기 좀 이상하죠. this file, 그죠? 제가 이렇게 오타가 좀 가끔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수정될 수 있어야 있, 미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오토코더에서 테스트를 일로 바꿔보겠습니다. 변경된 파일 테스트 일, 기존 테스트 파일로 바뀌었죠. 기존 파일이요? 그렇게, 그렇게 중요한 코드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파일 자체는 바꿨고요. 이거를 end file time에서 file times의 this file 하고 그대로 가져왔고요. or not file times 해서 has key에 this file로 해서 그대로 가져왔고요. 메시지 박스 변경 감지해서 변경된 파일에서 this file로 가져왔고 file times에서 this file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file time으로 정보를 가져왔고요. 기존 바뀐 신규 파일. 그래서 밑으로는 이제 file time에서 in file times에서 if 파일에 존재하지 않을 경우 파일이 이제 메시지 file times, 아, 기존 파일을 지금 삭제를 안 했죠. 자, 기존 파일이 파일명이 기존에 있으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file times 해가지고 이 안에서 우리가 remove 해가지고 파일을 삭제를 해줘야 돼요. 변경 감지 기존 파일명은 이제 우리가 기존 파일명이 없기 때문에 이 file times, 이 file times에 지금 파일이 갖고 있는 해시 테이블에 있는 그 값 자체에서 파일을 이제 우리 이거 삭제된 거기 때문에 없다고 해줘야지 이제 새로운 해시 테이블의 값으로 우리가 어, 업데이트돼서 이제 그 기준을 새롭게 정의해 가지고 그걸로 어, 다시 비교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계속 파일이 있기 때문에 변경 감지가 계속 여기서 메시지 박스가 계속 뜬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좀 뭔가 좀 이상했었죠. 제가 뭐 의도로, 의도적으로 제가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이제 뭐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어, 실행을 하는데 테스트를 하는 부분이 어, 삭제를 하니까 바로 이렇게 나왔네요. 방금. 어, 그렇게 됩니다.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실제로 이게 정말 이 리얼 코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어, 부분으로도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물론 연습을 하지만 연습을 하기 함에 있어서 뭐 연습을 한 이후에 제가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과 라이브 코딩을 하면서 어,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부분으로도 이해를 해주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테스트 원을 하나 삭제를 해볼게요. 아니, 삭제하고 그러면 테스트 원이 삭제됐다고 나오, 나오는데 기존 파일명으로만 나오네요. 다시 한번 텍스트 문서를 만들고 변경된 파일명 해가지고 텍스트 텍스트 문서가 만든 게 나오죠. 이거를 제가 테스트 일로 넣어보겠습니다. 바꿔보면 변경된 파일명 테스트 원이었죠. 자, 여기서 아까 확인 누르면 기존 파일명 이렇게 새 텍스트 문서가 텍스트 원으로 바뀌었다는 게 나오는데 아까 여기서 계속 새 텍스트 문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파일을 삭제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메시지 박스를. 자, 그럼 이 번, 이 번으로 바꿔볼까요? 이거를 변경된 파일명 이로 바뀌었고요. 기존 파일명은 테스트 일로 일에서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피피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변경된 파일명 해가지고 피피티가 들어갔죠. 그리고 삭제를 한번 해볼까요? 기존 파일명이 이제 삭제가 됐는데 이렇게 변경 감지해서 기존 파일명이 삭제가 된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어떤 걸 해볼까요? 이걸 어, 오로 바꿔볼까요? 변경된 파일이 나왔고요. 기존 파일명이 이에서 오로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한 엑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변경된 파일이 엑셀이 들어갔고요.
여기서 뭐 이것도 테스트 뭐 사로 바꿔볼까요? 그러면 엑셀이 변경된 파일 테스트 포 엑스엘에스로 나오고 기존 파일명 자체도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면서 실제 파일이 생성됐을 때 어, 어떻게 표시가 되는지 나왔고요. 파일 이름을 수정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변경되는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삭제했을 때도 어떻게 변경되는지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환경에 맞춰 가지고 이 모니터링 시스템을 조금 더 고도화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업무 환경에 적용을 하면은 어, 훨씬 더 업무 효율성을 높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토핫키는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이 매크로 자동화하는데 굉장히 특화된 어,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지, 뭐 공부하시면서 그리고 어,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서 이제 학습을 해, 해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생각보다 조금 어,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뭐 지금까지 봐주신 뭐 구독자분 그리고 시청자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오토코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